테무 속눈썹 맛집인 거 다 알지? 그 중에서 베스트템 두 가지 찐 리뷰 끼려왔다고. 오는 길이 험했는지 배송 상태는 좀 뚜까를 여러 번 맞은 것 같지만 괜찮아. 딩딩딩. 첫 번째, 시팽 한국 가짜 속눈썹. 입소문 쩌는 요 노랑 속눈썹인데 이렇게 눈 한쪽당 5개로 커팅이 되어 있고 그 모양대로 그냥 쭉 붙여주면 돼. 대가 있어서 확실히 짱짱하고 붙이기도 어렵지 않아서 진짜 쉽게 잘 붙어. 5개 다 붙여도 과한 느낌 전혀 없고 마스카라를 따로 안 했는데 이 정도. 진짜 그냥 인형 속눈썹이 뚝딱 되는 느낌? 어느 각도에서 봐도 진짜 자연스럽게 예쁜 인형 속눈썹? 댓글에 극찬밖에 없었는데 진짜 인정. 이건 진짜 꼭 사. 비슷한 모양의 베스트셀러 U형 속눈썹. 이것도 열상이고 앞에 보여준 것보다 가격이 1,600원 정도 싸긴 해. 이것도 눈 한쪽당 5개 커팅이 되어 있고 편한데 대가 투명대로 되어 있어서 견고한 느낌이 덜하고 흐물흐물 나풀나풀 느낌이 있어서 잘못 잡으면 이렇게 뽑히기도 해. 이것도 붙였을 때 과한 느낌은 없는데 뭔가 묘하게 흐물거리는 느낌? 뭔가 묘하게 깔끔한 느낌이 덜해. 확실히 처음 사용한 제품보다 얇고 나풀거리는 느낌이 있어. 근데 이것도 뭐 가격 생각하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존조템? 둘 다 붙여보면 큰 차이는 없고 미묘하게 달라. 둘 다 베스트셀러긴 하지만 나는 솔직히 1,600원 더 주고 노랑이를 재구매할 것 같아. 진짜 속눈썹 초보들도 당장 사!